11월3일 장중 특징 테마입니다. 첫 번째, 최근 엔비디아 젠슨황 CEO의 방한으로 국내 기업들과의 로봇 사업 협력 기대감과 주중에 있을 테슬라 주총 등 로봇 관련 이슈로 인해 로봇 관련주가 시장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번 주는 이벤트성 재료가 여럿 있기 때문에 계속 관심 있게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삼성전기가 브로드컴의 글래스 기판 공급을 추진하면서 유리기판 관련주가 관심을 받는 모습입니다. 삼성전기와 연관된 종목 위주로 매수세가 집중되고 있는데 낙수 효과도 염두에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AI발 메모리 반도체 호황의 실적 기대감으로 반도체 관련주가 전체적으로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대장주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가 상승하면서 반도체 섹터의 분위기가 좋은 측면도 있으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 동향을 관심있게 봐야 하겠습니다. 네 번째, 젠슨황 CEO가 한국에 GPU를 공급하는 시기를 전력과 데이터 센터가 준비되는 즉시 공급하겠다고 밝히면서 전력인프라 관련주가 시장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전력인프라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해외 많은 나라들도 AI 산업 발전으로 인해 투자를 확대하는 추세이니 관련주들에 대한 관심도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섯 번째, 전력인프라 관련주가 관심을 받으면서 대체 에너지원으로 태양광이 관심을 받고 있고 전력 수요를 대비한 태양광 발주가 늘어날 것이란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태양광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진 전력인프라의 대비수단으로 관심을 받는 정도이니 기대감이 반영되는 부분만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한중정상회담 이후에 한한령 해제 기대감과 JYP엔터 수장인 박진영 대중문화교류위원회 위원장이 시진핑 주석을 만나 베이징에서 K-팝 공연을 요청했고 시진핑 주석이 호응했다는 소식에 엔터주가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한한령 해제라는 기대감은 이미 많이 써먹은 모멘텀인 만큼 기대감이 약해진 것도 사실이므로 한한령 해제가 현실화되기 전까진 등락에 주의해야 하겠습니다.